내비게이션 보이스 아빠 모드? 뭐야, 너 노래가 왜 나와? 어떻게 끄지?
아빠 안 잔다.
아, 깜짝아.
남이다 남이다. 일단 직진하자.
예, 예.
야구를 들어볼까?
야구요?
에이, 그거 가면 안 되는데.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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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아, 너 뭐해? 직진하니까 왜 좌회전을 해?
아니, 왜 왼쪽이라고 하셔가지고.
아이, 직진 직진.
예, 예.
아, 이게 넘어가네. 아, 야구를 이런 식으로 해. 어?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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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아, 오른쪽으로 가라니까. 우회전해야지. 왜 내비 말을 안 들어?
저요? 저 야구.
그래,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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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달려요?
밟어 밟어 밟어.
밟아.
삼루 밟어.
아, 3루.
과속 16만원 145km.